안녕하세요. 저는 김하늘입니다. <laughs> 이수진 역할을 맡았고요. 이수진은 한 남자와 두 번 사랑을 하게 되는 그런 밝지만 가슴 아픈 역할을 맡았습니다. 시놉시스를 보고 대본을 보지 않고 시놉시스만 봤을 때도 이미 너무 이 드라마의 매력을 느꼈어요. 저희 드라마가 멜로드라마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사실 되게 초반에 볼거리도 되게 많고 되게 흥미로우면서 그러면서도 가슴을 울리는 드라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안에서 수진이라는 캐릭터가 한 가지 느낌이 아니라 정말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제가 이 연기를 하면 물론 어려운 부분도 있겠지만 수진이를 몰두하고 이 수진이 안에서 되게 많은 느낌을 고민하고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욕심이 났고요. 그리고 사실 이 드라마가 감우성 선배님이 먼저 캐스팅이 됐다는 소식을 알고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감우성 선배님의 연기를 그동안 되게 잘 봐왔었고, 그래서 되게 제가 오랜만에 복귀하는데 상대 배우한테 의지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laughs> 되게 같이 하면은 제가 든든하고 많이 배우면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었고, 그래서 더 자신 있게 선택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 과거 씬을 보시면 <laughs> 잠깐 아까 하이라이트 영상에서 봤는데 만만치 않을 거라는 네.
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에서 저희도 굉장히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오빠랑도 얘기를 많이 하고 감독님이랑도 얘기를 이제 현장에서 매 씬마다 사실은 굉장히 저희가 흘려가는 씬이 없는 거 없고 매 씬마다 항상 감정선 같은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이어서 디테일하게 얘기하는 편인데, 그 안에서 제 의견도 많이 얘기하고 선배님 의견도 많이 얘기하면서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을 선배님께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서 굉장히 저한테는 도움이 되고, 그리고 아, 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봐주실 수도 있구나 하면서 하나하나 그렇게 만들어가면서 찍어가는 씬들이 초반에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 수진이를 제가 더 많이 이제 이해하게 되고, 그러면서 그 씬이 완성이 되면서 아, 제가 미처 몰랐던 수진이를 더 많이 알게 되니까 저는 굉장히 좋고 도움이 많이 되면서 그러면서 호흡이 맞아가면서 촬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